건조한 날씨가 계속돼 설 연휴 동안 전남 곳곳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설 연휴 기간 사건 사고 소식 김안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논바닥이 새까맣게 그을려 있습니다. 영암의 한 논에서 불이 난 것은 어제 오후 4시 15분쯤. 농경지 5,300제곱미터가 탄 화재 현장에선 83살 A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A씨는 자신의 논에서 볏짚을 태우다 참변을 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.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기 위해 국과수에 부검을 의뢰했습니다.
혼자서 거기서 논두렁 소각하다가 아마 아직 추정인데 거기서 질식하신 것 같아요. 그냥 혼자서.
완도와 신안에서도 전선 단락 등 전기적 요인으로 추정되는 화재가 나는 등 설 연휴 동안 전남 지역 곳곳에서 40건에 달하는 불이 났습니다. 어제 낮에는 무안4터널 부근에서 승용차끼리 추돌 사고가 나 고속도로에서 1시간가량 정체가 발생했습니다. 해상 사고도 잇따랐습니다. 지난 12일 무안군 현경면의 한 선착장 앞에서 낚시를 하던 일가족 4명이 밀물에 고립됐다 해경에 구조됐습니다. 여수에선 수변공원을 산책하던 20대가 발을 헛디뎌 바다에 추락했다 해경에 구조됐고, 갯바위 낚시객이 너울성 파도에 휩쓸렸다 낚싯배에 의해 구조됐습니다. MBC뉴스 김안수입니다.